뉴욕 잡지사에 다니고 있는 주인공 앰버무어, 그녀는 플레이보이로 소문난 알도비아 왕국 리처드 왕자의 왕위 계승에 대해 조사하러 가라는 첫 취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알도비아로 날아간 앰버는 왕궁으로 가기 위해 택시를 기다리고 있지만... 아저씨! 한 남자가 타고 가버렸습니다. 기자로서 처치죄에 잔뜩 긴장하고 있는 엠버. 왕궁에 도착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왕자가 참석하지 않아 기자회견이 취소되었습니다. 기자들 모두 아무것도 건지지 못한 채 호텔로 돌아가고 있었지만 빈손으로 갈수 없었던 앤버는 왕궁에 몰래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영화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라도 건지기 위해 모두 사진으로 담아두고 있는 그때. a 들킨 건가? y o Must be the new American tutor for Princess Emily. That—that's me, the tutor. Very good. Follow me. p l e a s e ma'am. Mrs. Avery, Princess Emily's new tutor has arrived. 디자인 신분을 숨기고 가정교사로 왕궁에 잠입 취게된 엠버. 그렇게 에브리를 따라가자. 왜? 노 노숙자인 줄 알았더니 이 자식 아니 알도비아 왕자 리처드였습니다. 공주 에밀리 에게 인사 를했 지만 왕궁 에서 지낼 숙 소로 돌아가 려고 했 지만 벌써부터 사 고를 저질 렀습니다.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이만 수고하세요. 엔버은첫 번째 업에 들어갔지만 에밀리가 심한 장난을 치고 <laughs> 간단한 업이라 생각하고 가리쳐 주려고 했지만 누구세요? You wondering what h a p 에밀리를 보는 사람들은 모두 불쌍한 공주로 쳐다본다며 마음 한편으론 속상했지만 엠버는 남들과 똑같은 평범한 아이라고 생각해 주었습니다. How does some fresh air sound, Your Royal Highness? 양궁 연습을 하고 있는 리처드를 보고 밖으로 나가자. 에밀리도 활을 쏘고 싶어했지만 활이 무거워 못할 거라고 말하자. Oh, I think Princess Emily can manage. <laughs> 에밀리가 정확히 명중하자 같이 기뻐해 주는 엠버. 리처드와 에밀리는 엠버도 활을 쏘버라며 가르쳐 줬지만 아이고, 또 하늘을 부숴버렸습니다. 이 I g o 숙소에서 동료들과 정보를 주고받고 있던 중엠버가 마음에 들었던 에밀리는 귀족 파티에 함께 가달라며 찾아왔습니다. I would be delighted. 그렇게 파티에간 엠버는 사람들 몰래 기사의 w 을 사진도 찍고 에밀리 덕분에 리처드가 사이먼 l d 와 왕위쟁탈전이 일어날 거라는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I o be h t e d h u h I 그날 밤 리처드 는 소문 과 달리 아무런 트러블 도, 일으 키지 않 는다고 생각 했 지만 다음 날 피아노 를 치고 있는 리처드 를 보자 몰래 사진 을찍 으려고 했 지만 엄마 야 문이 움직 이네. 앰버는 소문대로 리처드를 플레이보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지만. 그날 저녁 크리스마스 전 간단한 파티를 즐기기 위해 모두 모이게 되고 리처드 왕이 죽기 전에 숨겨뒀다던 도토리 장식품을 보게 됐습니다. I h o u g he was going to, give it to me last Christmas. I love it. tell us you about your christmas traditions martha well my father and i always light a candle for my mother i know how it feels to miss someone you love indeed merry christmas what a surprise to see you why did the queen bring lady sophia here now 플레이보이라는 소문과는 달리 리처드에 대한 무언가를 알아내지 못한 엠버. 그때 엠버를 찾아온 에밀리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엠버의 노트북을 확인한 에밀리는 엠버의 정체를 알게 됐지만 비밀로 해주는 대신 한 가지 제안했습니다. 좋아. 리처드와 헤어진 지 오래됐지만 왕위 계승자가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잘해보기 위해 꼬시려고 하는 소피아. 마을로 나간 앰버와 에밀리는 리처드가 참여하는 자선행사를 보러 갔지만 시간이 지나도 리처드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Richard will be here momentarily. 매년 보육원의 아이들을 위해 함께 놀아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리처드. 하지만 여왕님을 리처드가 연민들의 왕이 아닌 알도비아 왕국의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다음날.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자 밖에서 놀고 싶어하는 에밀리를 위해 왕궁에서 몰래 빠져나와 썰매를 타러 갔습니다. 지켜보고 있던 리처드도 눈덩이를 던지며 함께 놀다 보니 어머! 가까워진 두 사람! 들이받고! Hey! No fraternizing with the enemy! Aren't you all a sight? 왕궁으로 돌아오자 기다리고 있었던 여왕님. 화가 난줄 알았지만 에밀리의 웃는 모습을 볼수 있어 행복하다며 다음에 함께 놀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laughs> <laughs> 왕위 계승식이 얼마 남지 않자 리처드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지 못한 엠버는 리처드를 미행하기 위해 따라나갔지만 갑작스럽게 말이 난동을 피우자. 아무도 없는 산속에 혼자 남게 된 엠버. 산을 빠져나가기 위해 계속 걸어가는 중. 들개를 만나게 됐습니다. Oh! Oh! You're right, you right? y 리처드 덕분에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된 엠버는 리처드와 함께 아버지가 쓰던 오두막으로 갔습니다. This is my father's old hunting cabin. Lots of memories. 리처드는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 왕자에오르는걸 포기했었지만 엠버는 아버지처럼 멋진 왕이 될수 있을까 걱정하는 리처드의 고민을 들어주고 아버지가 물려준 유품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가까워진 두 사람 갈기나 리처드가 밖으로 나가자 정보들을 찾기 시작한 엠버는 책상 밑에 소상한 비밀 장치를 발견했습니다. 숙소로 간는 엠버는 이 문서들을 열어보자 리처드는 왕의 손수 열동이 아닌 입양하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Oh my gosh. 다음 날 리처드를 꼬시기 위해 계속 들이대는 소피아. I do care, Richard. I seriously doubt h a t Let me show you. 두 사람이 키스하는 걸 보게 된 엠버. 리처드는 소피아에게 더 이상 사랑을 이용해 접근하지 말아며 경고했습니다. 그날 밤엠버에게 찾아간 리처드. 리처드는 소피아가 전 여자친구였지만 지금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며 엠버의 오해를 풀어주고 무도회에 함께해달라며 초대했습니다. 엠보는 늦기 전 기자라는 사실을 밝히려고 했지만, 갈겨버리는 리처드 엠보의 방에 몰래 들어온 사이먼과 소피아는 리처드의 입양 증명서를 발견했습니다. 다음 날, 무도회에 간다고 하자 엠버가 세상에서 제일 이뻐 보일 수 있도록 왕궁 최고의 서비스를 받게 해준 에밀리 왕이 계승식이 시작되자 리처드는 모두의 축하를 받으며 순조롭게 진행되나 싶었지만 I this claim. because this fraudulent christmas p r i n c i not the blood of the late king. Oh. 소피아는 리처드가 입양아라는 걸 밝히고 엠버가 기자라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Is that true that you're a journalist? I am. Oh. Is legitimate? Richard. 왕궁을 떠나려고 하는 리처드를 붙잡아봤지만 지금까지 속여온 엠버에게 실망한 리처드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A month after we were married, I was told I couldn't have children. 지금에서야 이방라는 사실을 밝힌 여왕님은 배신감을 느꼈을 리처드에게떠나도된다고 말하지 만. 당장 왕위에 올라가려고 했지만 알도비아 법에는 여왕님이 있어야 대관식을 진행할 수 있는데 앰버는 욕으로 돌아가기 전 아빠에게 전화를 걸었고 아빠의 한마디에 무언가 떠오른 앰버 대관식이 you know, 진행되고 눈앞에서 왕국이 뺏겨놓은 걸볼 수밖에 없는 리처드 서둘러 왕국으로 돌아간 엠버는 리처드를 다시 왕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증거가 있다며 도토리를 열었습니다. 사 i m o 이 왕으로 임명되기 직전 다시 돌아온 엠버 그리고 리처드 왕이 죽기 직전에 남긴 유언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Let us be 왕의 유언대로 알도비아 왕국을 통치할 수 있게 된 리처드는 알도비아 왕국의 진정한 왕으로 임명됐습니다. 욕으로 들어온 엠버는 기재를 그만두고 사람들에게 잘못 알려진 리처드 왕자에 대한 글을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새해가 되기 전 아빠의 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중 밖을 보자 리처드가 찾아왔습니다 리처드가 알도비아 왕국을 통치할 수 있는 진정한 왕이라는 엠버의 기사를 보고 찾아온 리처드는 알도비아 왕국에서 함께 살자며 청혼했습니다. 알도비아 왕국으로 가게 된 엠버는 리처드와 행복한 날만 가득하겠죠? 왕궁에 몰래 잠입 취재를 하던 엠버가 왕자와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는 넷플릭스 영화 로열 크리스마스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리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